안녕하세요. 저 리츠 인테리어 뼈꼼 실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처음 리츠 인테리어 도배 vlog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 용산구 한 아파트인데 아무래도 실크 도배가 좀 어렵다 보니까 그 좋은 좀 잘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도배사님한테 의뢰를 드리지 않으면은 좀 시공 퀄리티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실크 도배 잘하시는 도배사님들은 이 업계에는 이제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. 상하, 그러니까 좌우 이렇게 맞댐 시공이기 때문에 그 롤러로 해가지고 이렇게 롤러질로 이렇게 롤러로 이렇게 굴려가지고 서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 좌우 도배지 간격을 이렇게 맞대서 조인을 깔끔하게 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렵고, 또 도배지가 이제 마르면서 펴지기 때문에 그 틈, 그 맞대면이 이렇게 벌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약간 그 초기에는 좀 도배지가 좀 울게, 이렇게 울게 해서 나중에 펴질 것을 좀 감안해 가지고 약간 울게 붙이는 게, 너무 평평하게 붙이면 터져 버리니까 살짝 좀 울게 해서 붙이는 게 이제 실크 도배의 포인트인데, 그게 좀 날씨라든가 이런 거에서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오늘 이제 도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신경 써서 이제 저희가 이제 도배하는 모습 처음으로 이제 보여드리게 됐네요. 네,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가급적이면 좀 많이 좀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, 이 유튜브를 이제 지금 이게 편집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이제 아직 처음 하다 보니까 좀 서투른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해서 올리는 건지도 지금 모르는데 한번 오늘 한 걸음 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이 하나하나 이렇게 참 수고스럽게 오늘 도배를 잘 해주고 계시네요. 자, 이상 리치 인테리어 뼈꼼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